줄게. 자, 승효야, 다시 시작합니다.
우리 학생들 다 늘어나.
육십팔 페이지 일 번이에요. 다 같이 삼각형 내각의 합 몇 도?
백팔십, 백팔십.
삼백칠십 도.
삼백육십 같은 소리 하네 지금. 다 같이 다시 삼각형 내각의 합 삼백육십, 백팔십. <laughs> 다 더합시다. 이 엑스 더하기 x 몇 x?
삼 엑스.
오 더하기 오십오.
육십.
이거 다 더한 거 백팔십. 이건 어렵지 않아.
백팔십.
그래서 백이십, x 얼마?
사십.
자, 뭐 이런 건 껌이죠. 자, 삼 번 갈게. 자, 삼 번은 우리 뭐 어떤 성질 가지고 푸는 거였어? 다 같이 따라한다. 한 외곽은
한 외곽은
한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 시작.
한 외,
박자도 못 맞춘다. 시작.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한 외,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
두 내각의 합과 같다.
자, 삼 엑스 빼기 이십오가 한 외곽. 이 한 외곽은 얘네 둘의 합과 같아. 이거 쓰는 거야.
네.
그래서 x 더하기 x 더하기 이십오. 자, 그럼 삼 엑스 빼기 이십오는 이 엑스 더하기 이십오. 요렇게 가야죠. 됐니?
네.
자, 그럼 이 엑스 이항에서 얼마? x 이항에서 얼마?
X. 오십.
오십. 어렵지 않다. 자, 이제 오 번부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 오 번. 얘들아, 그래서 굉장히 이 다각형 파트에서 이 외곽의 성질은 온 곳곳에 계속 심화로 숨어 들어가 있어. 무슨 말인지 알아? 그래서 다시 이 외곽의 성질을 자꾸 쓸 줄 알아야지 응용 문제 깊이 있게 풀 수 있는 거야. 이해했어? 자,
예.
네.
또 그거에 대한 응용 오 번 갑시다. 자, 오 번 보면 여기 안에는 지금 삼각형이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보이니?
네.
자, 어떻게 두 개 들어가 있냐면 맨 먼저 큰 삼각형 A, B, C부터 보는 거다. 이 큰 삼각형 A, B, C의 얘는 외곽이죠. 요거 보여?
네.
백오십 도 먼저 봐야 돼. 자, 백오십 도는 한 외곽이고 한 내각 얘가 몇 도라고 돼 있어? 칠십 도라고 되어 있어.
칠십 도.
맞아?
네.
그럼 요 백오십 도는 칠십 더하기 각 A 맞니?
네.
그럼 다 같이 각 A 몇 도라는 거 알 수 있어?
팔십 도.
그렇지. 팔십 도라는 사실 이해할 수 있다. 오케이? 그럼 얘가 팔십 도라는 사실 통해, 통해서 요 동그라미 하나, 요 동 몇 도인지 알 수 있네?
네.
다 같이 몇 도?
네.
사십 도.
사십 도.
아, 그럼 얘가 사십 도니까 우리 어떤 삼각형 보면 돼? 요 안에 있는 삼각형 누구니? A C D 삼각형 보면 될 것 같아. 오케이? 그래서 얘가 사십 도, 얘가 칠십 도야.
네.
그런데 어디 물어보고 있어? 요 내각 물어보고 있죠?
네.
따라서 사십과 칠십 더하면 백십, 백팔십에서 빼니까
네.
백칠십.
그치? 그래서 각 X는 칠십 도.
됐어요?
냉.
자, 이제 칠 번 하기 위해서 이제 필기 하나 할 거야. 자, 어디다가 필기 할 거냐면, 자, 칠 번 위에다가, 아니, 칠 번 위에가 아니라 육십팔 쪽 위에다가 지금 정리 필기 하나 한다. 아주 중요한 특수각 설명 하나 합니다. 자, 볼펜으로 하면 더 좋겠어요. 자, 우리 이 도형 이름을 선생님은 뭐라고 부를 거냐면 따라합니다. 부메랑.
몰라.
자, 부메랑 특수각과 별표 특수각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할 건데, 자, 부메랑은 뭐냐면 이렇게 생긴 모양을 선생님은 부메랑이라고 부른다. 부메랑처럼 생겼지?
아니요?
뭐처럼 생겼어?
몰라?
삼각형? 어떤 애들 또 내비게이션이요. 아. <laughs> 부메랑처럼 생겼잖아. 부메랑 알지?
저 클릭처럼 생겼는데.
뭐처럼?
클릭하는 거.
그래?
아, 마우스, 마우스.
컴퓨터에서 클릭하는 거.
자, 어쨌거나 나는 부메랑이라고 부른다. 알겠죠? 이렇게 부메랑처럼 생긴 도형이 앞으로 이제 곳곳에 숨어 있을 텐데, 얘는 일단 어떤 값을 갖냐면 결론 얘기하고 왜 그런지 설명할게. 자, 먼저 필기 얘 A, 얘 B, C 이렇게 놓을게요. 얘네들의 각을 A, B, C라고 놨을 때 얘는 요 사이각 있죠? 부메랑 사이각. 얘가 얘네들의 합이 됩니다.
맞아, 맞아.
꼭 기억해야 돼. 알면 꿀팁이다. 빠르게 풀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 빠르게 알려주는 거야. 다시 부메랑에서 얘네들의 합은 뭐다? 요 사이각이 합이야. 자, 일단 필기했으면 지금 왜 그런지 이제 설명 들을 거예요. 설명 들을 때는 필기하지 않고 딱 집중해야 돼. 이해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자, 선생님 한 번 더 그려볼게. 자, 이 부메랑에서 왜 그렇게 되냐? 선생님 요 점하고 요 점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연결하면 이 삼각형, 얘네들 삼각형 보이니? 이 삼각형의 양끝각을 선생님이 똥이랑 X라고 둔다면 얘는 이 각이 이 노란색 삼각형의 외곽인 걸 알 수 있어. 맞아?
네.
다 같이 얘 몇 도?
동그라미.
똥 더하기 X.
동그라미 X.
이해했니?
네.
자, 두 번째, 요쪽 삼각형 보이니?
네.
요쪽 삼각형에서 얘를 흰 똥과 세모라고 둔다면 얘도 외곽이죠. 뭐 더하기 뭡니까? 흰 똥 더하기 세모예요. 이해했어, 원리?
네.
네.
그러니까 봐봐, 어떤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야? 얘네들 싹 더한 게 찐똥, X, 흰똥, 세모. 맞아?
네.
그러니까 얘네들의 합이 요 사이각이 되더라. 꼭 기억하고 한다. 알겠습니까?
네.
예.
자, 요거 기억하고 이걸로 풀면 칠 번이 굉장히 쉽죠? 쉽죠?
네.
X 칠십, 삼십오 다 더한 게 몇 도여야 돼?
백삼십.
백삼십. 다시 칠 번에서 요 안에 뭐가 들어가 있다? 부메랑이 들어가 있다.
그쵸? 어디에 부메랑이 들어가 있는 거야? 요 안에 부메랑이 들어가 있다. 그쵸? 따라서 x 더하기 칠십 더하기 삼십오는 백삼십오. 따라서 x 얼마?
이십오 도.
몇 도?
이십오 도.
얘네 둘이 더한 거 백오. 맞니?
네.
백오잖아.
네. 삼십오 도.
어디가 삼십 도야?
아, 백삼십이에요, 저기.
아, 얘가 백삼십이야? 문제가?
네.
아, 오케이. 그러면 백오 빼니까 얼마? 이십오 도.
이십오 도.
됐죠? 칠 번까지 했습니다. 오케이.
네.